안녕하세요. 제가 천식이 와가지고 오늘은 좀 낮은 목소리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양해 부탁드리고, 오늘은 제가 정말 마르고 닳도록 제 인생에서 없으면 큰일 나는 찐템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. 뷰티템 위주로 할 거고 차후에는 패션템 위주도 할 건데 오늘은 뷰티템! 제가 중안부가 길다 보니까 저는 항상 다크서클을 그려주는 메이크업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날그날 색조에 맞춰서 다른 펜슬들도 사용하기는 하지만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게 요거거든요. 이게 다크서클 그릴 때 가장 그 쌩얼에서 나올 수 있는 그 다크서클의 색깔이거든요. 저는 쌩얼로 나갈 때도 다크서클은 꼭 그려주는 편인데 쌩얼에 발랐을 때도 위화감이 안 드는 그런 색감이어가지고 한 번 살 때마다 한 5개씩 이렇게 사거든요. 그냥 면도기? 얘가 원래는 눈썹을 정리하는 용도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이 인중털을 얘로 한번 밀어봤거든요. 와, 신세계. 얘가 진짜 삶의 질을 상승시켜주는데 큰 역할을, 항상 그 눈썹 면도 칼 있잖아요. 그걸로 밀거나 아니면 쪽집게로 뽑거나 이런 식으로 인중을 관리했었는데 언제부턴가 자꾸 인중에 뾰루지 같은 게 하나씩 나는 게 뭔가 너무 자극적이어서 뾰루지 같은 게 나는 게 아닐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얘로 한번 바꿔봤어요. 지금 한 2년째 얘로 인중털 관리하고 있는데 한 번도 뾰루지 안 났어요. 얘가 진짜 자극이 하나도 없거든요. 아무런 자극이 없이 아주 매끈하게 인중이 관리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눈화장 지울 때 눈이 시려운 느낌을 제가 진짜 극혐하거든요. 눈이 시린 느낌으로 이렇게 눈을 지우고 있으면 뭔가 되게 시력이 안 좋아질 것 같은 그 걱정이 막 너무 심해서 그거 극혐하고, 또 너무 무거운 그 오일이 막 두꺼운 느낌의 오일감을 가진 제품들을 극혐하는데 얘가 딱 눈이 하나도 안 시렵고 가벼워요. 그 질감이 굉장히 가벼워서 손이 막 미끌미끌미끌미끌 이렇게 그냥 되게 가볍고 순한데 짙은 스모키 화장도 싹 지워지는 쾌감? 아니, 뭐 쪽집게까지 추천하고 난리야. 쪽집게 정도는 뭐 아무거나 써도 되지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. 이거 쓰고 나면 다른 쪽집게 못 써요. 그 어떤 짧은 털도 뽑아냅니다. 왜 눈썹이 막 이제 막 자라가지고 되게 짧고 똥똥해가지고 막 안 잡히는 애들 있죠. 그런 것도 싹싹 잡아내고, 뭔가 인그로운 눈썹 많이 자라시는 분들 있죠. 이 쪽집게 아직 안 써보셨다면 한번 써보세요. 진짜 다른 거 못 쓴다니까요.
만약에 누군가가 제 화장대에서 단 하나의 브러쉬만 남기고 다른 브러쉬는 다 버려야 된다 이러면은 저는 얘를 남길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활용도가 진짜 높은 브러쉬예요. 당연히 뭐 아이라인 그릴 때 좋은 거는 둘째치고 그 섀도우로 아이라인 풀어줄 때도 사용하고 이렇게 underline 그릴 때는 진짜 세밀한 터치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쓰기도 하고 립 라인 정리할 때 쓰기도 하고 얼굴 여기저기 얘가 필요한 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한 4년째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모가 빠진다거나 아니면 모류가 이렇게 틀어진다거나 하는 그런 변형이 없이 아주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. 그냥 365일 제 얼굴에 붙어있는, 물론 조금 더 피부에 신경을 써야 되는 날에는 추가적으로 뭐 세럼이나 크림을 추가할 때도 있는데 그냥 365일 쓰고 있는 애들은 얘네예요. 이 스킨로션이 뭐가 그렇게 좋아? 라고 질문이 들어오면은 뭐 뚜렷하게 대답할 거리는 없는데 얘네 말고 다른 걸 써보면 그제서야 얘네의 위력을 느껴요. 그러니까 가끔씩 친정집에 내려가거나 친구 집에 놀러가거나 할 때 다른 사람들 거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을 쓰면은 바로 느껴져요. 얘네가 얼마나 순했었는지. 그냥 얘네를 쓰고 한 번도 뭐 얼굴이 뒤집어지거나 뭐 어디가 막 따갑거나 알러지 반응이 있다거나 이런 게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냥 정착을 해버렸어요. 얘네는 앞으로 제 인생에서 쭉 갈 겁니다. 평생. 아니, 하다 하다 이제 바세린을 추천하고 있어? 이 언니 화장품 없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은근히 제 얼굴에서 자랑하고 싶은 부분이 제 나이에 비해서 어떤 큰 주름들이 얼굴에 없다는 게 조금 제 자랑이거든요. 물론 나이가 있다 보니까 잔주름들은 좀 있어요. 근데 이런 팔자주름이라든지 눈가에 막 큼직한 주름들은 없는 편이잖아요. 제가 30 중반부터 습관이 하나 생겼는데 자기 전에 눈가하고 입 주변에 바셀린을 바르기 시작을 했어요. 35, 4, 34, 5쯤에. 아니, 아이크림을 바르면 되잖아. 근데 제가 약간 병이 있는데 화장품을 좀 의심하는 병이 있어요. 그러니까 화장품 자체를 의심한다기보다 뭔가 그 마케팅, 상술 이쪽을 되게 의심하는 성격이거든요. 거기다 플러스 제가 성격이 또 되게 급해요. 한 달 안에 내 눈에 즉각적인 효과가 안 보이면 저는 그냥 바로 쓰레기통. 근데 얘는 제가 왜 바르기 시작을 했냐면 어느 날 되게 엄청 혹한기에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. 바깥에서 하루 종일 촬영을 하고 집에 왔는데 여기 입 주변이 다 터가지고 난리가 몽골 소녀 얼굴처럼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날 바세린을 진짜 두껍게 바르고 잤거든요. 그랬더니 원래 제 피부로 하루 만에 돌아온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제가 한번 눈가랑 입가를 얘로 한번 관리해보면 어떨까라고 정말 호기심에서 시작한 행동이었어요. 항상 자기 전에 바르고 잔 지가 한 5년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약간 제 나이에 비해서 비교적 큰 주름들이 안 생긴 이유가 얘가 아닐까라고 스스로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 바세린이 안 맞는 피부들이 있대요. 그러니까 한번 꼭 잘 알아보시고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 제가 이거 너무 효과를 봐서 한번 따로 영상을 만들 정도로 진짜 효과를 본, 제가 코 밑에 이렇게 턱 부분에 여드름이 진짜 많았었어요. 근데 얘를 먹기 시작한 후부터 현저하게 안 나요. 근데 이게 사람마다 잘 받는 약들이 다 다를 테니까 굳이 이거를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, 질유산균을 아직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 중에 턱 여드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질유산균 한번 찾아서 드셔보세요. 제가 남편이랑 연애를 12년 했고 결혼 생활을 지금 3년째 하고 있으니까 총합 15년이죠. 15년을 제 피부에 대해서 가장 옆에서 본 사람이잖아요. 집에 떨어지면 막 자기가 더 유난 떨면서 배송시킬 정도로 남편도 명백히 너 이거 덕분에 피부 좋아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산 증인이거든요. 꼭 이 제품 아니어도 여러분 질유산균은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약간 저 추천템들이 좀 이상하죠? 화장품이 아닌 것들을 지금 너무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화장품을 잘 믿지를 못하는 성격이에요. 그냥 효능들이 다 거기서 거기 같아. 솔직히 다 상술 같고. 이렇게 한 개씩 뜯어서 쓸 수 있게 나온 식염수거든요. 저는 얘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, 여러분들 혹시 시중에 파는 팩하면 그 팩이 어떤 게 됐든 좀 얼굴이 우둘두둘 알러지 반응처럼 올라오시는 분 계실까요? 제 피부가 약간 그런 타입인데, 그게 그 팩의 성분이 안 맞다기보다 그 팩 섬유 있죠? 그 섬유에 대한 알러지 반응일 수 있거든요. 어떤 팩을 써도 왜 계속 나는 피부가 좋아지는 게 아니고 막 알러지 반응처럼 우둘두둘하게 일어날까, 이제 그런 게 고민이었어요. 왜냐면 때로는 다음날 엄청 중요한 약속이 있거나 그럴 때 평소보다 좀 얼굴이 촉촉해야 되는 날이 있잖아요. 그럴 때 저도 팩을 하고 싶은데 팩을 할 때마다 얼굴이 이상해지니까 제가 제 나름대로 발견한 팩하는 방법이거든요, 얘가.
저는 얘를 깨끗한 그릇에 이렇게 담고 100% 천연 면 소재로 된 화장솜 있죠. 그거를 한 대여섯 개를 거기다 담궈요. 이렇게 흠뻑 적시게. 그러고 나서 냉장고에 한 10분 정도 넣어놨다가 그 적셔진 화장솜을 얼굴에 이렇게 덕지덕지 붙이고 한 30분 정도 팩처럼 그렇게 하거든요. 그렇게 하고 나면 얼굴이 진짜 촉촉해져요. 많은 화장품들 중에서 왜 하필 이 생리식염수로 그 팩을 하느냐? 제가 의학 관련 기사를 보다가 그 수술 중에 이 장기나 이런 데서 피가 너무 많이 나면은 수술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럴 때 그 장기에 이렇게 뿌리는 물이 생리식염수래요. 일단 거기서 너무 믿음직스럽잖아요. 얼마나 우리 몸에 무해한 성분이면 장기에 직접 이렇게 뿌릴까? 그 정도로 저희 인체 속에 있는 수분이랑 동일한 성분이라는 소리잖아요. 어쩌면 제일 좋은 화장품일 수 있겠다. 그냥 그런 생각에서 제가 얘로 팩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렇게 팩을 해주고 나면 뭐 촉촉해지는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얼굴이 되게 편안해요. 뭐 알러지 반응 이런 거 일절 없이 편안하게 촉촉해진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